りした感じがするぞ。
네, 안녕하세요. 요즘 소녀전선을 별로 할 시간이 없어서 계속 전지가 쌓여가고 있어요. 근데 쌓여가는데 이거를 쓰려면 숙소 업그레이드 및 아니면 작전 보고서나 특수 작전 보고서를 뽑아야 되는데, 숙소 업그레이드는 이미 자료실, 요정의 방, 구호소만 빼고 이 정보센터 격납고 다 해줬어요. 다 해줬고 특수작전 보고서도 이미 3,000개가 쌓였기 때문에 5,000개만 있으면 얘를 1렙부터 100렙까지 찍을 수 있단 말이에요. 다음 중화기가 와도 3,000개면 충분히 대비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전지를 어디다 쓰지 생각해봤는데 카페에서 그 만화도 다 사봤어요. 참고로 만화를 총 10개가 있는데 5개를 구매하면은 GSH18이라는 캐릭터를 줘요. 네, 이거 공식 만화가 분이 그리신 일러스트고요. 그리고 전지가 총 30개, 만화 하나당 600개라서 3000개 쓰면 얘를 얻을 수 있고, 만약에 만화를 전부 다 구입하시면 10개죠? 전지 6000개면 GSH 간호사 스킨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원래 전지를 모아서 다음 대형 이벤트 때 그 새로운 시설이 나오는 걸 거기에다가 쓰고 싶었는데, 그 콜라보 이벤트 때문에, 발할라랑 있는 콜라보 이벤트 때문에 아마 대형 이벤트는 늦으면 8월? 빠르면 다음 달? 그쯤 할 것 같아요. 네. 새로 나오는 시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마 그 거지런을 이제 안 들고 바로 레벨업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시설이라고 하던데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전지가 쌓였는데 뭘 하느냐? 구호소를 쓸 거예요. 여기다가 업그레이드를 할 거예요. 이걸 건드릴 거고요. 개, 고양이, 새까지 입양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동물도 아까 전에 한 마리 처음으로 입양해봤어요. 여기는 안락도가 다 차있네. 안락도가 높을수록 전지를 많이 주는데 세트 효과까지 받으면 총 안락도가 18,000이에요. 지금 동물을 한 마리 넣어서 1,000 늘어났죠? 동물을 총 3마리까지 늘릴 수 있어가지고 넣을 수 있어서 맞출 수 있는 안락도가 21,000이에요. 네, 안락도가 높을수록 좀 좋다던데 이게 체감을 잘 못 느끼겠어요. 그리고 얘가 좀 비싸가지고 하나 사는데 전지가 600개나 들어요. 이거를 뽕을 뽑으려면은 막 782일까지 얘를 숙소에 놓고 있으면 전지 600개만큼 그걸 뽑을 수 있대요. 아직 2년 넘게 남았죠? 그때까지 소녀전선 안 망하고 서비스 계속했으면 좋겠네요. 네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유바.